안녕하세요. 점심에 찾아온 방기자 맛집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뼈해장국집을 갈 텐데요. 사실 어제 음주를 좀 과하게 해서 해장하러 가는 길입니다. 제가 정말 자주 찾는 해장국집 중 하나인데요. 이 집의 특징으로는 매운맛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매운맛, 보통맛, 순한맛 세 가지로 고를 수 있고요. 두툼한 고기들과 얼큰한 국물까지 정말 맛있는 집입니다. 사실 저는 매운맛은 잘 못 먹어서 순한 맛을 즐겨 먹는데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자주 오는 그런 집입니다. 자, 그러면 술이 덜 깬 얼굴의 방기자와 쓰린 속으로 한번 달래러 들어가 볼까요? 다들 궁금해하시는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뼈해장국, 뼈전골, 떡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뼈전골은 우리가 흔히 아는 감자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 혼밥을 굉장히 자주 하기 때문에 뼈해장국만 먹어봤습니다. 특징은 모두 다 매운맛을 조절할 수 있는 데 있고 얼큰한 맛은 정말 맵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보글보글 뼈해장국 보이십니까? 파도 굉장히 많이 쌓아주시고 깍두기와 김치 그리고 이 양배추 절인 게 아주 식감이 좋고 상큼해서 중간중간에 먹어주면 리프레시 되는 기분도 납니다. 저는 와사비를 좋아해서 듬뿍듬뿍 풀어줍니다. 자, 먹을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먹는 스타일은 뼈 하나는 발라먹고 하나는 밥하고 같이 고기를 넣어 먹는 그런 방식인데요. 미쳤습니다. 맛있어. 뼈해장국은 맛있는 집은 왜 맛있는 거지? 뭐가 다른 거지? 근데 뼈해장국도 맛없는 집은 진짜 맛이 없어. 근데 이 집은 진짜 맛있어. 근데 그 차이를 모르겠어.
아, 뜨거워. 아, 씨. 너 어때, 국물? 니 거 맵냐? 내가 이거 먹고 짜증냈는데. 어우.
내 걸 먹겠다고?
아,
매우매요.
매워. 와, 저건 너무 맵다. 자, 이렇게 발골을 끝냈습니다. 요 뼈들을 퐁당 담아서 이제 국물을 조금 식혀놓고 이따 밥을 말아 먹을 거예요. 맛있어. 아, 뚝딱했습니다. 위치는 봉천역에서 도보로 시간은 좀 걸리지만 이 바로 앞에 육교를 발견하시면 근처에 있으니까 잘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식사를 잘했으니 또 좋은 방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 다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댓글로 관악구 밥집도 제보해주시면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점심 되세요.